안녕하세요. 민시호예요. 아무래도 미모 유지? 그리고 전화의 비위 맞추기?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줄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개짓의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나, 와. 칭찬, 칭찬. 귀여워.
뭐야?
헷갈린대요. 오!
안 돼. 아, 짜증나. 손으로 하니까 엑셀.
둘 중 하나는 누가 소파에서 잘.
나는 사실 영어가 제일 쉬웠어. Hello, nice to meet you. Have a good day.
Speak English. I'm Kyungsori. My age is 33.
Best. Well, passionality 9 members is play showground. Oh, it's good. Oh, perfect. Yeah.
It's good. Yeah.
Yeah.
Huh? I say,
잠깐만 끊고 가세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민시호예요.
또로또로또 페어필드 입성했어요. 아!
You are lucky.
그 노래도 틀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진짜?
그럼 일단 20만 원 넘었으니까 우리는 흑자가 맞아.
진짜? 얼마?
오늘 하루 어땠어?
오늘 이렇게 시장에서 너무 그 영어를 말로 표현하고 싶었는데 머릿속에는 이런 이런 게 맴도는 말들이 많은데 그거를 말로 쉽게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웠어.
은결이는?
나는 우리께 가격이 너무 비싸서 사람들이 많이 안 사간 게 아쉬웠어.
맞아 맞아.
그리고 핫도그가 너무 짰어. 지금까지도 계속 짠 것 같아. 그러니까 콜라랑 꼭 같이 먹어.
나는 거기 좋은 게 너무 많이 팔고 있어서 오히려 우리 파는 것보다 구경하고 싶었던 게 컸던 것 같아. 그래, 너무 재밌었어. 우리 그래도 고생했으니까 화이팅 할까? 하나, 둘, 셋, 화이팅!
한국에서 호주까지 장기간 비행기 타고 왔는데 바로 페어필드 마켓 가서 바로 경진대회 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
맞아.
맞아.
힘들만 했어. 그리고 그 상태에서 또 계속 호객행위 해야 되니까 사람도 안 보이는데 목은 딱 목 다 쉬고 다들 목 다 쉬고 너무 힘들었어.
근데 우리 이번 페어필드 마켓에서도 그렇지만은 그 전에 우리 발표 준비도 진짜 열심히 했잖아.
어, 맞아.
맞아.
회사에 남아서 야근하면서 막 하고
맞아.
맞아.
발표도 진짜 잘했고 그리고 우리 되게 잘했어.
어.
맞아.
흑자전 됐어.
아, 맞아.
우리 되게 잘했어.
어,
너무 배운 것도 많고.
맞아.
그지? 너무 잘했어.
맞아, 맞아. 진짜 너무
어, 맞아.
응,
좋았고. 근데 또 이게 또 이론에서 배울 때는 막 글로만 배우다 보니까 아, 우리 가격 책정할 때 이거 팔 수 있겠는데? 막 이러면서 왔는데 생각보다 우리가 너무 비싼 거야, 거기에 비해.
어.
맞아.
아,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팔지, 어떻게 팔지 생각을 하다가도 막 가격도 깎고 깎고 해서 그래도 우리 좀 많이 잘 팔았던 것 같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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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진짜 잘하긴 했어.
대응을 잘했어.
아, 너무 잘했어, 진짜.
우리
정말, 어, 말해.
그럼 우리 정말 잘했고 파이팅 넘치게 했으니까 박수 한번 치면서 끝내볼까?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너무 잘했어, 우리!
근데 오히려 희연 언니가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게 개웃김 진짜 이게.
진짜 매니저 같아.
그러니까.
아, 컷 다시 할래.
나 눈물 나.
근데 이거 너무 싸가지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어, 소름 돋아.
그 이 찡긋도 해야 돼? 해 마라 빨리.
다들 박수 쳐, 박수.
행위 하기 그거 끝났고 마켓 끝나고 인터뷰 공통 질문 이번 마켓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은?
오케이. 그러면 그럼 한 번에 아니 그러니까 한 번에 몰아서 하자고.
근데 이걸 9명 다 해? 조금 어
한 번에 앉아가지고 아 이거 힘들었지 힘들었지 맞아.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배웠어. 이거를 한 번에 모아가지고 옹기종기 있는 채로 얘기를 해보자.
그래? 이 9명 여기서 다 들어가라고?
아,
좀 많지 않나?
돌돌 나눠,
여기 소파에 5명 앉아.
아니 뭐 한 세네 해서 두 번 찍는 게 낫지 않아요?
돌돌 나누자.
두 팀으로 해서?
음,
그래?
예, 뭐 9명 여기 덕지덕지 붙어있으면 뭐가 힘들어하면 또 여기서 9명이요.
일단.
이 좁은 구석에서 여기 남자 사람을.
진짜 기생이 많네.